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얼마 전에 말씀을 한번 드렸죠. 이번 새해에 들어가지고 새로 스폰 업체 계약을 하나 맺었거든요. 피규어나 건프라, 쇼케이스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업체 이름은 철없는 아재라고, 이름 상큼하죠. 그 사장님께서 새로 이번에 시작을 하시면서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뭐 이렇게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업체에서 지금 생산하는 제품이 딱 이거 요거 세 가지입니다. 지금 쇼케이스 세 가지, 세 가지를 생산하는데 A타입, B타입, C타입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그 A타입 같은 경우는 엠지, 엠지용입니다. 엠지, 엠지 이하급 보시면은 엠지가 이렇게 들어가면 사이즈가 요 정도 차지합니다. 엠지 이하급들, 엠지 이하급들을 위해서 만든 사이즈고, 그 다음에 B타입, B타입 같은 경우는 피지급 이상, 지금 피지가 들어가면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느낌이 나죠. 피지를 넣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로 제작을 한 겁니다. C타입 같은 경우는 두께가 좀 얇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면적이 아주 넓고 두께가 얇아 가지고 벽걸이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뒤에 위에 이제 타공이 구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세워 두셔도 되고, 벽걸이로 벽에다가 이렇게 장식을 하는 느낌으로 사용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이 좀 다릅니다. 크기는 제일 크죠. C타입이 제일 큽니다. 크고 대신에 두께가 좀 얇습니다. 폭이. 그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지금 제품이 나와 있거든요. 자, 사이즈들을 잠깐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 이제 케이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하판, 옆에 판, 그 다음에 상판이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자석에 붙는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사장님이 직접 만든 도색한 뉴건담인데 지금 이렇게 꾸며 놓으신 겁니다. 예제 상황으로. 지금 모든 게 자석에 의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자석을 여기 붙여 가지고, 자석을 이런 거치할 만한 부품에 이렇게 붙여 가지고 이렇게 벽에다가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원하는 위치에 디스플레이를 해볼 수 있다는 거. 지금 그렇게 해서 사장님이 디스플레이를 해둔 겁니다. 그 메탈판 같은 경우는 그냥 도색이 아니고 분체 도장이라고 좀 있거든요. 그게 조금 비쌉니다. 그게 단가 자체가. 실도 오래 가고 일반 그런 페인트 도장하고 조금 다르거든요. 그 이게 지금 분체 도장 된 겁니다. 메탈에는. 일반 도색 해가지고 자석으로 막 붙이다 보면은 이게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분체 도장 해가지고 확실하게 그런 스크래치나 그런 것들이 좀 강하게 그렇게 지금 제작을 하신 겁니다. 그 다음에 엘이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뒤에 자석을 붙여 가지고 다 붙인 거거든요. 이거는 무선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이것도 홈페이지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 개 한 세트거든요. 리모컨까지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리모컨이 이렇게 있거든요. 리모컨으로 끄고 켜고 뭐 되고, 그 다음에 뭐 기능들이 있습니다. 밝기 조절 되고, 그 다음에 색깔 바꾸는 거, 빨간색, 뭐 초록색, 파란색, 그 다음에 깜빡이는 거, 그 다음에 서서히 색깔 변하는 거, 뭐 이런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리모컨 같은 경우도 뒤에 자석이 있어 가지고 벽면에 이렇게 붙여 두시면 됩니다.
자석은 직접 붙이셔야 됩니다. 자석도 같이 드리거든요. 자석을 네 개를 드립니다. 엘이디 붙일 거, 리모컨 붙일 거 이렇게. 자석은 뭐 순간 접착제로 그냥 붙이시면 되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뒤에 이렇게 돌려서 열어보시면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에이에이에이 사이즈 세 개가 들어가거든요. 여기 지금 뚜껑 닫으실 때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조심할 게 이게 표시가 있죠. 이게 돌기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돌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맞춰 가지고 이렇게 한 단계 뒤로 제껴서 여기서 잠궈야지 이게 잘 잠깁니다. 두 개 돌기가 일직선으로 맞아졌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불을 끄고 하면 좀 멋지죠, 그죠? 뭐 떼서 이건 아래쪽에 아까 한 것처럼 뭐 이렇게 두셔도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원하는 대로 디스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언리시드 같은 경우에 지금 반쪽 외장을 벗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다가 지금 디스플레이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자, 지금 설명드린 이게 C타입입니다. C타입. 벽걸이 겸용으로 두께가 얇게 설계돼서 나온 거거든요. 대신에 크기가 큽니다. 이게 C타입이고, 자, 이제 이게 A타입입니다. A타입. 엠지급 이하 사이즈. 지금 엠지가 들어가 있죠. 안에. 사이즈가 이 정도 되는 겁니다. 엠지가 들어가면. 또 마찬가지로 재질이나 마감 구성은 다 똑같습니다. 사이즈만 다른 겁니다. 앞에 커버는 다 포함입니다. 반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빼놨거든요. 커버 같은 경우는 씌우기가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밑에 홈이 있죠. 홈이 파져 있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요 커버에도 보시면은 이게 돌기가 이렇게 있죠. 톡 튀어나온 거 맞춰서 올리고, 위에도 이게 자석이 있거든요. 이것도 자석입니다. 양쪽에. 그래서 딱 붙습니다. 이렇게. 이 커버 같은 경우는 아크릴입니다. 아크릴인데 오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오 밀리미터. 얇은 게 아니고 두꺼운 걸로 들어가 있거든요. 자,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B타입 피지용입니다. 피지가 들어가면 요 정도 공간이 되는 겁니다. 언리시드를 넣으면 멋지죠? 요거는 이제 B타입은 패키지가 있거든요. 요 B타입만 패키지 상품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안에 거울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거울이 들어가 있고 아래쪽하고 뒤쪽은 배경지가 들어있죠. 그리고 따로 또 뭐 이걸 빼고 구입을 하셔도 되고 패키지로 구입하셔도 됩니다. 근데 패키지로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합니다. 이걸 따로 구입하는 것보다. 이게 배경지가 이게 종이가 아니거든요. 이 배경판도 아크릴입니다. 보시면 두꺼운 아크릴이거든요. 아크릴에 유브이 인쇄를 한 겁니다. 그래서 내구성도 좋고 상당히 오래 가거든요. 그 인쇄 자체가 유브이 뭐 인쇄가 좋은 거라 하더라고요. 뒤쪽에도 보면 다 그런 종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습도 차고 이러면 오래 있다 보면 이렇게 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울룩울룩 그런 경험들 있죠. 그죠? 요거는 아크릴에 돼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대신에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이게 종이에 비해서. 근데 이제 패키지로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싸게, 같이 거울까지 하시면 조금 싸게 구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요거 보시면 볼트가 이렇게 네 개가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제 조립하면서 생긴 볼트인데 이 부분이 이 밑에는 보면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똑같은 사이즈끼리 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쏙 들어가서 위로 계속 쌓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요 위에 볼트 네 개를 풀어서 위에 상판을 들고 양쪽 옆에 있죠. 옆에 판 같은 경우는 아크릴로, 투명 아크릴로 교, 교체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뭐 사장님도 그렇고 딱히 뭐 추천드리는 그런 거는 아닙니다. 뭐 굳이 이거 지금 자석 메탈 판으로 해놓은 걸 굳이 아크릴로 또 하실 필요는 없죠. 근데 아크릴로 굳이 원하신다 하시면 그걸로도 교체가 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가격인데 가격은 조금 아쉽게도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저도 사장님하고 원가도 다 들었고 의논을 많이 했거든요. 가격을 일단 최대한 낮춰야 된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게 최대한 최대 마지노선으로 낮춘 가격입니다. 이게 국내 생산업체 외주로 맡겨 가지고 이렇게 생산을 하다 보니까 단가 자체가 지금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 사장님도 지금 생각하시는 것보다 단가가 많이 올라가 가지고 가격이 뭐 어쩔 수 없게 지금 이렇게 책정이 됐거든요. 지금 A타입 같은 경우는 A타입이 엠지 이하급 이거죠. 맨 왼쪽에 있던 아까 이건데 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커버까지 해서 안에 배경지하고 이거는 다 빠집니다. 케이스하고 앞에 커버. 이게 A타입이 십팔만 오천 원이고, 그 다음에 B타입, C타입 요 두 개 있죠. 오른쪽에 두 개. 이 두 개는 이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B타입 패키지 가운데 있던 거 양쪽에 거울 두 개, 그 다음에 배경까지 다 해가지고 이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가격 부분은 조금 저도 아쉬운 게 조금 있긴 있거든요. 조금 비싸다고 사실 솔직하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거를 뭐 여러 개 뭐 구입 뭐 하기에는 그렇고, 그죠? 뭐 언리시드 같은 자기만 한테 특별한 이런 기체들이 있죠. 좀 고가 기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한 개 정도는 뭐 구입하셔가지고 외장을 따로 뭐 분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C타입 하셔가지고 저런 식으로 뉴건담 해놓은 것처럼 좀 특이한, 그게 이거 이제 특허도 지금 이, 삼월 달 대로 특허도 지금 난다고 하, 하시거든요. 특허 신청도 해놨습니다. 지금 오늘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 가격이 조금 살짝 좀 아쉬운 게 있죠. 그죠? 솔직히 더 이하로는 낮출 수가 도저히 지금 없습니다. 제가 들어봐도. 아, 그리고 아까 요 안쪽에 보면 요거 있죠. 저기 안쪽에 보시면 요런 게 붙어 있거든요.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제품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죠? 이거 머리와 손, head, hand head, hand and head 이거. 근데 이게 지금 단종이 됐습니다. 이제 이 사장님이 이제 생산을 안 한다고 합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요, 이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남아있는 재고, 남아있는 재고를 뭐 다 구입을 하셨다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필요하시면 그 홈페이지 가시면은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요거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도색을 해서 안쪽에, 여기 뒤쪽에 자석이거든요. 자석을 붙여가지고, <clears throat> 자석 작업은 돼 있는 게 아니고 다 하셔야 됩니다. 직접 구멍을 뚫어서 그냥 자석 밀어 넣고 순간 접착제로 붙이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까 안쪽에 붙인 것처럼 붙여서 이게 뭐 소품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총을 뭐 걸어 둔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다른 뭐 부속품들을 저렇게 뭐 이렇게 올려 놓는다든지 하는 그 소품용으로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그냥 끝내면 좀 섭섭하죠. 이벤트를 또 한번 해야죠. 그죠? 요거는 지금 리뷰를 위해서 사장님이 저한테 일단은 주신 거거든요. 알아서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벤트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첫 번째 이벤트 물품은 요거 A타입, A타입 케이스 한 분께 드릴 거고, 앞에 커버는 당연히 포함입니다. 포, 커버는 무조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패키지 아닙니다. 그냥 케이스만입니다. 그 다음에 한 분은 요 B타입 피지용 요걸 또 한 분께 드릴 겁니다. 자, 요 B타입 같은 경우는 요 케이스하고 커버, 커버는 당연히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엘이디까지 세트로 세 개, 엘이디, 엘이디까지만 포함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배경지하고 거울은 빠집니다. 그렇게 총 두 분께 이벤트를 추첨을 해서 드릴 겁니다. 제 이벤트 추첨 대상은 다 아시죠? 이제 매달 하는 이벤트 그 추첨 내용과 같습니다. 방식은 동일하고 대상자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요 업체 사장님께서 매달 하나씩 이벤트로 스폰을 해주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달 이벤트 하나 할 때 이 케이스도 한 개가 항상 같이 나갈 겁니다. 뭐 그건 A타입이 나갈 때도 있을 거고, 그거는 B, C는 그거는 뭐 랜덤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도 매달 한 분씩 추첨해서 제 매달 이벤트의 상품으로 포함이 될 겁니다. 앞으로 그 이벤트 대상자 내용은 저 링크, 링크 확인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 추첨은 매달 이벤트, 매달 말일날 제가 하죠. 일월 삼십일일 날 매달 이벤트 할 때 같이 추첨을 해서 두 분을 추첨해서 하나씩 드릴 겁니다. A타입 하나, B타입 하나. 그 다음에 제가 항상 제가 드리는 사만 구 상품권 있죠. 오만 원 상품권 그 한 분, 총 세 분이 뽑히겠죠. 이번 달은 그렇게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사이트에 보시면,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런 게 있을 거거든요. 이게 참 그 효과가 좋네요. 인테리어 효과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요런 걸쇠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지금 이것도 위에 자석입니다. 그래서 위에 부-, 벽이나 위에 붙일 수가 있거든요. 이걸, 이걸 걸어 두니까 분위기가 상당히 삽니다. 이게 왜 분위기가 사는지 모르겠네. 뭐 이렇게 쇳덩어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품들을 조금 소개를 시켜 드렸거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 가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면 사이트에 또 질문하시면은 사장님이 또 답변을 잘 해주실 겁니다. 구입하실 분들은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